안녕하세요. 기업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테마 중 하나, 바로 반도체 관련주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국내 주요 기업 열 곳과 미국 주요 기업 열 곳을 각각 꼼꼼히 살펴보고 연관성 모멘텀 투자 전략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산업 키워드. 올해 반도체 시장은 크게 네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AI 데이터 센터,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파운드리 경쟁입니다. 특히 AI 서버에 들어가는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와 최첨단 파운드리 공정이 기업별 주가 흐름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국내 반도체 관련주 티오피 십 일. 삼성전자. 연관성 메모리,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까지 전 value chain 보유. 모멘텀 AI 서버 수요, HBM 고성능 메모리, 파운드리 투자 확대. 전략 대장주이자 안정자산. 메모리 사이클 저점에서 분할 매수 유효. 에스케이하이닉스. 연관성 HBM 메모리 글로벌 최강자. 모멘텀 에이치비엠사 양산 준비, AI 가속기 수요 집결. 전략 AI 투자 확대 수혜, 변동성 고려한 중장기 투자. 삼. DB하이텍. 연관성 아날로그 혼합신호 파운드리 전문. 모멘텀 자동차 전장 IoT 반도체 수요 증가. 전략 파운드리 다변화 수혜, 자동차 산업용 확장 기대. 사. 네패스. 연관성 패키징 테스트 핵심 기업. 모멘텀 이 점 오 디 삼 디 패키징 수요 급증. 전략 기술력 기반 레버리지, 수주 가시성 체크 필요. 오. 주성엔지니어링. 연관성 증착 장비 분야 국내 대표주. 모멘텀 글로벌 파운드리 증설 수혜. 전략 수주 발표 설비 투자 로드맵 확인 후 진입. 육. 유진테크. 연관성 검사 테스트 장비 전문. 모멘텀 미세공정 확대에 따른 수요 증가. 전략 fab CAPEX 사이클과 연동, 수주 공시 주목. 칠. 리노공업. 연관성 장비용 정밀부품 공급. 모멘텀 국산화 정책 수혜 가능. 전략 소부장 분산 투자 전략에 적합. 팔. 텔레칩스. 연관성 fabless 반도체 설계. 모멘텀 오지 IoT 칩 수요 확대. 전략 제품 포트폴리오 고객사 안정성 기반 투자. 구. 후성. 연관성 반도체 소재 고순도 가스 공급. 모멘텀 공정 미세화에 따른 소재 수요 증가. 전략 소재 국산화와 함께 방어적 투자처. 십. 에스티. 연관성 검사 후 공정 서비스 기업. 모멘텀 공정 안정화 수율 개선에 따른 수혜. 전략 소형주 리스크 있으나 업황 개선 시 레버리지 기대. 미국 반도체 관련주 티오피 십. 일. 엔비디아 엔브이디아이. 연관성 지피유 AI 가속기 글로벌 리더. 모멘텀 AI 학습 추론 수요 폭발. 전략 장기 성장성 크지만 value 변동성 유의. 인텔 인텔. 연관성 IDM 모델 파운드리 전환 중. 모멘텀 CHIPS 법 지원, 공정 개선 기대. 전략 재무실적 개선 확인 후 중기 투자. 삼. AMD. 연관성 CPU, GPU, 서버 AI 영역 경쟁. 모멘텀 EPYC AI 가속기 점유율 확대. 전략 경쟁 구도 체크 후 중장기 보유. 사. 브로드컴 브로드컴 연관성 네트워크 통신 칩 강자. 모멘텀 데이터 센터 엠 앤 오 성장. 전략 배당 기반 방어형 포트폴리오 적합.
오. 마이크론 마이크론 연관성 메모리 전문기업. 모멘텀 데이터 센터 AI 메모리 수요 회복. 전략 메모리 사이클 민감, 분할 매수 추천. 육. 퀄컴 퀄컴 연관성 모바일 SoC 오지 칩 강자. 모멘텀 오지 전장 시장 확장. 전략 안정적 실적 중장기 보유. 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연관성 글로벌 일 위 반도체 장비사. 모멘텀 파운드리 CAPEX 확대. 전략 지정학 리스크 분산 필요. 팔. 램리서치 램리서치 연관성 식각 증착 장비 선도. 모멘텀 NAND HBM 공정 확대 수혜. 전략 수주 발표 실적 타이밍 주목. 구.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TI 연관성 아날로그 전력 반도체 강자. 모멘텀 자동차 산업용 전장 성장. 전략 안정적 배당 기반 방어형 투자. 십. 온세미 오엔 세미컨덕터 연관성 전력 관리 자동차 반도체 기업. 모멘텀 전기차 스마트 센서 수요 확대. 전략 장기 성장 섹터로 유효. 종합 투자 전략. 분산 투자 메모리 파운드리 장비 fabless까지 섹터별 분산이 필수. 사이클 대응 메모리 장비주는 타이밍 싸움 분할 매수. 기술 모멘텀 AI 전장, 오지 육지 IoT 중심 종목 집중. 정책 리스크 미국 CHIPS법, 중국 규제 등 지정학 변수 상시 체크. 마무리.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시장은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가 주도합니다. 국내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장주 역할을 하고 미국은 엔비디아와 AMD 장비주가 중심이 될 겁니다. 투자자분들은 사이클과 기술 모멘텀, 정책 리스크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반도체 관련주 중 어떤 종목에 가장 관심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